Time to get paid, blow, time to get paid, time to get paid, blow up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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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And if you don't know, I'm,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It's all good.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And if you don't know, I'm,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수고했어요.
I'm blowing up like you thought I would. It's all good. Get, get paid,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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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paid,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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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paid. Blow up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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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m blowing up.
내 말도 나왔잖아 다시.
말은 나왔나?
자, 손세발이 십이 점 삼. 와, 어.
십사 점 사. 쌍둥이 같아 진짜. 어? 진짜야. 컨셉이 쌍둥이 같네.
대덕산 가잖아. 한 시간 십 분인데?
투구봉인가 우리가 가는 데가? 아, 투구봉이네. 어, 맞다.
어, 뭐 한 시간 좀만 넘고 가면 되네.
야, 아, 금방 가네.
아닐 것 같은데.
그래.
금방 간다.
금방 못 가요.
이봐. 덕산제에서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씨.
아.
<laughs> 아, 경사도 어떻게 할 거야. 아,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빡세구나.
그래. 어.
와. 어떡해.
가보자. <laughs>
가자. 삼 킬로미터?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라북도 무주에 위치한 대덕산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성남에서 여덟 시쯤에 출발을 해서 지금 이곳 무주에 도착을 지금 두 시 오 분에 했습니다. 와, 여섯 시, 다섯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요. 지금은 주말이고 이 마지막 가을을 느끼기 위해서 왔나 봐요. 오늘 저희는 이제 현수, 형문이, 태진이 형 이렇게 저희 같이 백패킹 다니는 일행들이랑 왔고요. 이제 빨리 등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 오늘의 목적지는 아무래도 저기 능선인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날씨는 햇살은 조금 따사로운데 바람이 차다 보니까 그렇게 땀이 나지 않는 그런 날씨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나무들 사이로 낙엽이 많이 떨어져서 이 가을이 이제 끝나가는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어, 이 낙엽 걷는 소리.
숨이 돌아야지 먹겠네. 좀 이따 먹어. 음.
음, 음,
오늘 또 그래.
오, 춥다.
끌리갖고 또. <laughs>
아, 아, 저희는 지금 세 시 시작 출발한 지 지금 거의 한 시간 정도 됐고요. 어, 지, 거리로 봤을 때 지, 지도상으로 반 정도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르막길을 이제 좀 올라가는 것 같았는데 이제 능선이 조금씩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급경사를 너무 심하게 올라갈까봐 좀 심적으로 부담이 됐었는데 그게 계속 언덕만 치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코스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경사가 좀 심할 것 같으면서도 신기하게 이렇게 산을 계속 옆으로 비껴가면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조금만 올라와 보니까 겨울이에요. 낙엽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와.
콜라 한잔 할래? 응.
형도 한잔해요. 으. 형이 콜라 한잔 할래? 형이 no.
쉬어다가.
아, 경사 시작하면서 코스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코스고요. 지금 낙엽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낙엽을 밟으면 모래 분진도 많이 일어나고 길이 조금 미끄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미끄러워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중등산화 잘 착용하시고 웬만하면 스틱도 챙기셔서 부상을 방지하시면서 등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길이 좀 많이 미끄럽네요. 이게 사십 대 남자의 산 포즈. <laughs>
아, 성문아, 딱 네 페이스대로 오면 된다. 천천히. 천천히 가라. 예래종. 예.
음!
현수 완전 좀비 모드네.
네?
아니, 완전 좀비 같다고.
한 세 걸음 하다가 휘청거리고.
<laughs>
아, 뭐 일행 일행분 있으세요? 아, 네네네.
지고?
여기도 못 쳐도 되고.
그래.
그래도 아비스코도.
밟으면 쑥쑥 들어갈지야.
짜잔!
짜잔.
굉장히 힙하죠?
음, 요번에 샀나?
그 민지 거.
아.
근데 내가 한번 입어보려고 갖고 왔어.
현수 니가 요 옆에. 그래? 우와.
오늘, 오늘 하나부터 다 파랑 컨셉이.
어.
오늘 진짜 파랑파랑이네.
어? 이거 요거 여기 주황색 요 부분이 뭐, 어?
여기 사진으로 블로그로 봤을 땐 자리 꽤 넓었네. 얼마 만에 빼요?
와, 이거 오랜만에 뛰지. 당기거든. 밑에가 두꺼워서.
뗐어요.
좋은 거 다 샀네.
지라이. 에어매트 뭐 짧은 거고.
아우 씨.
가만히 있어.
아.
<laughs> 고도가 좀 더 높아야 되는데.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아.
인트로 끝. 끝.
와, 진짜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대덕산에 왔고요. 지금 대덕산에 도착을 해서 정상에 지금 많은 팀들이 있어서 여기 밑에 아래쪽에 있는 조그만 활공장에 텐트를 막 피칭을 했습니다. 딱 도착하자마자 일몰이 좀 지고 있어가지고 서둘러서 이제 피칭하고 일몰 좀 찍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노을이 좀 지면서 이제 해가 좀 지, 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구 분이고요. 이제 너무 배가 고프니까 이제 밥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가시거리도 너무 좋고 이런 구름도 많이 없고 해서 이런 시야가 좀 너무 좋아서 너무 이쁜 걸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제 우측으로는 달이 떠 있고 좌측으로는 해가 지금 졌어요. 그래서 달과 해가 지금 동시에 뜨고 있어서 은하수 시즌은 이미 끝이 났기 때문에 오늘 은하수는 못 볼 것 같고, 달이 지금 이렇게 떠 있는 걸 보니까 오늘 또 별은 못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조금 추워서 일찍 쉘터 안에 들어가서 저희끼리 이제 오손도손 놀고 일 박을 할 것 같습니다. 이쁘더라고요. 오늘 가시거리도 너무 좋고 이런 구름도 많이 없고 해서 이런 시야가 좀 너무 좋아서 너무 이쁜 걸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제 우측으로는 달이 떠 있고.
진짜 많이 추워?
어, 아니야. 잔뜩 껴입으면 생각보다 괜찮아. 근데 바람은 좀 불어.
와, 물 얼었어. 아, 일어나기 싫다. 아. 가볼 수 있는 데가 한 개밖에 없어.
와, 야, 눈 봐봐. 나 눈 모였어. <laughs> 겨울이다!
현재야, 장갑 필수다. 자, 어, 진짜 장갑 꼈다고 진짜 너무 좋다. 어.
그래.
어제 대덕산에서 일 박을 잘 하고요. 이제 하산을 시작합니다. 지금 일어나자마자 일출 보고 이제 하산하는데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 분이고요. 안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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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아, 저는 어제 전라북도 무주에 위치한 대덕산에 왔고요. 일주일 사이로 기온이 많이 변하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쉘터가 필요한 시기가 된 것 같아서 어제 제가 대표로 아비스코돔 투를 가지고 와서 이너를 떼고 쉘터 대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아침에 그 결로가 얼면서 서리가 끼면서 눈처럼 되니까 날씨도 많이 춥고 이래서 철수하실 때 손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가벼운 장갑 한 장 정도도 잘 챙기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등산은 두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고 하산은 지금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거의, 어, 경사가 처음부터 좀 가파르다고 돼 있어가지고 좀 급경사로 코스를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지그재그로 많이 올라가시면서 급경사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지금 하산할 때 보니까 제법 경사가 좀 있더라고요. 어, 지금 촬영 시기로 지금 십일월 달이라 이제 낙엽이 많이 졌어요. 낙엽이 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밑에 낙엽들이 많은데 이 낙엽이 많다 보니까 음, 등산 코스가 좀 잘 보이지 않고 길이, 그래서 발을 디딜 때 또 아침 습기 때문에 낙엽이 많이 젖어 있기 때문에 많이 미끄럽고 이래서 하산하는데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등산할 때도 그렇지만 지금 발목이 좀 많이 아파서 아마 지금부터 등산을 하실 땐, 가을 등산을 하실 때는 등산 스틱을 꼭 챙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도착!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아, 힘들다.